엄마, 귤!
어머, 소울이랑 애기들 왔다. 어, 야, 이거 뭐야? 뭐야? <laughs> 여보, 여보, 애기들이 왔어.
아, 안 들어오고 싶다. 영어 잘하는
영어 잘하는 사람이 안 오면 좋겠어? 응. 왜? 송이는 영어를 아직 잘 못해서? 무슨 말 하는지 잘 몰라서?
응.
그래서 영어 하는 사람은 우리 버스 안 타면 좋겠어? 송이 이제 영어 배워서 잘하는데 왜?
응, 싫어.
아직 부족해? 더 잘한 다음에 하고 싶어?
응.
어, 시작하는 거야? 알려줘. 팀을 나누자, 철수야.
얘, 얘, 얘 왜 이래? 무서워서?
아니야, 삼촌 엄청 친해, 아빠랑.
송이야, 안녕.
송이야. 뭐? No. He's young.
Your, your name is Young, Miss Young.
Wow, this is just not.
한국말 잘해요?
네. 아, 한국어 해요, 우리.
영어, 영어 삼촌인데 한국말 잘해.
외국인처럼 생기지만
쟤도 도민이야.
말을 시켜봐.
감사합니다.
이거
So nice to meet you. 송이야, 여기, 여기 영어 삼촌 같지만 한국어를 잘해.
뭐 물어볼 게 있어? 물어봐.
물어봐봐. 물어보고 싶은 거 물어봐.
응, 물어봐. 이리 와. 이리 와, 물어봐. 나. 응. 앉아. 앉아봐. 봐봐. 책 보자. 책 보자. 이거 이거 할머니가 살고 있는 집이야. 아, 할머니가 해녀요. 해녀 무슨 뜻이 알아? 응. 바다가 들어가서.
Do you like blueberries? Blueberries.
I like blueberry.
아, 너무 신기한 광경이야, 그러니까.
ENA 오리지널.